삼 년 전 사라진 거주자, 그리고 매달 켜지는 시계. 서울 응암동, 오래된 반지하 원룸. 매달 같은 날, 같은 시각. 고장난 시계가 스스로 켜진다. 불빛은 단 삼 초, 그리고 다시 꺼진다. 그 방의 주인은 이미 삼 년 전 사라졌다. 건물 관리인 김도연은 말했다. 그 시계는 화재 이후 멈췄어요. 그런데 매달 십칠 일 새벽 일 시 사십칠 분이면 불이 켜집니다. 전기선은 끊어져 있었다. 배선은 완전히 타버린 상태였다. 재난기록 복원가 박하윤은 시계를 수거했다. 기판은 녹아 있었지만 메모리 칩은 온전했다. 데이터 로그엔 일만 사천칠백십삼이 삼십육 회 반복되어 있었다. 마지막 기록은 화재 발생 시각과 일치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 일 새벽 일 시 사십칠 분. 은퇴 소방관 이태식은 그날을 기억했다. 당시 반지하 칠 호실 한 남성이 안에 있었습니다. 시계 불빛만 켜져 있었어요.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다. 그의 이름은 전입 기록에도 없었다. 복원된 시계 뒷면엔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. 불이 꺼지면 나를 잊지 말아요. 각인은 불에 타 변형되었지만 삼월 십칠 일만은 뚜렷했다. 그 문장은 시계 제작 시각 기록에 없었다. 박하윤은 실험을 위해 전원을 연결했다. 그리고 새벽 일 시 사십칠 분 시계는 다시 켜졌다. 그러나 화면엔 숫자가 아닌 문장이 떴다. 백사십칠 여기서 나갑니다. 곧 시계는 스스로 꺼졌다. 그 다음 날 관리실 씨씨티비엔 이상한 장면이 남았다. 시계가 스스로 벽을 향해 회전했고 초침은 십칠 초에서 멈췄다. 벽 뒤는 막혀 있었지만 안쪽엔 오래된 콘센트 하나가 남아 있었다. 삼 일 뒤 하윤에게 택배가 도착했다. 발신인은 응암동 칠 호실 김도연. 하지만 김도연은 이미 두 달 전 퇴사했다. 상자 안엔 탁상 시계 하나. 그리고 그 시계는 새벽 일 시 사십칠 분에 켜졌다. 멈춘 시간은 기록을 잃지 않는다. 그 시계는 누군가의 마지막 불빛이었다. 실화 기반 미스터리 매일 공개. 구독 and 알림 설정해두세요.